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오게 됐죠?
<laughs>
제 구독자는 아니시잖아요.
구독자입니다.
진짜요?
예.
언제부터 구독했어요?
2년 됐나?
아, 2년이나요?
예.
저 1년 반밖에 안 했는데요.
2년, 1년, 2년, 1년인가?
우와. 예열을 좀 하고 본인이 직접 launch control 한번 해보는 걸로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여기 지금 제일 편한 모드거든요. 그 스포츠 모드 뭐 이런 게 없어요. M카는 여기에 세팅 들어가서 여기서 하나씩 골라가지고 두 가지를 여기 M1, M2에 저장하는 거예요.
그럼 기본 세팅 자체가 아, 아,
이게 차가 M이라서 M이 아니에요. 메모리 1, 메모리 2거든요.
네, 모드, 네, 네,
여기에 보통 1번에는 저는 제일 편안한 거 해놓고 2번에 그냥 제일 빡센 거 해놓고 중간은 안 타거든요.
네. 음,
가장 편한 모드인데도 우회전 했을 때
오.
요 정도 느낌?
그럼 이게 방금 얼마 정도 쓴 거예요, 악셀을?
악셀을 5분의 2 끄고 갑니다.
5분의 2. 우와. <laughs> 와.
제대로 안 걸렸어요.
와.
이거 예열이 안 돼가지고 지금 엄청 엄청 느렸어요 지금.
아, 이거 제대로 안 된 거예요? 와.
짜증나네.
아니, 느낌으로는 이게 많이 오는데요?
엄청 느렸어. 근데 이거 이게 그렇게 하면 됩니다.
되게 웅장하네요. 그냥 가만히 있는데 웅웅거리는 게. 핸들도 이쁘고.
핸들은 내가 커스텀 했잖아.
네. 커스텀 400인가 500 주다 그래.
아니요, 230 정도 전체 공인비까지 다 해가지고.
아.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이 자리를 빌어 제가 말씀드립니다. 제가 X6M 쇼츠 올리는 거 보면 코딩해서 손 안 대고 가니 많이 사람들 오해하는 게 있거든.
네. 네.
물론 제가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 영상에서는 편집을 했어요. 문제가 될까봐.
네.
그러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코딩해서 이게 된다로 이게 연결이 돼버린 거지 영상이.
아.
근데 손 안 잡는 거는 제가 핸들 어떤 조치를 해서 테스트를 해봐야겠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이 전방 주시 잘하면서 사고 안 나게 잘 하거든요. 보통 이거 안 써본 사람들이 본인 반자율 주행 있으세요?
네. 없습니다.
없어요.
네.
어쨌든 없는 차 타는 사람들을 제가 비난하는 게 아니라 없는 차 타는 사람 안 겪어봤기 때문에 잘 모르잖아.
없는 차 탑니다. <laughs> 네. 네.
그 있는 걸 이용하는 사람들은 전방 주시를 잘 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
네.
도와주는 거니까. 근데 뭐 그 지랄 하다가 골로 가니 하늘나라로 가니 저 죽으라는 댓글이 엄청 많더라고.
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죽지 않고요. 어쨌든 핸들에 조치를 하려니까 순정에다 하기는 좀 그랬던 거지.
네.
그래서 해외에서 직구나 이베이나 알리 이런 데서도 다 팔잖아요.
네.
그래서 좀 최대한 멀쩡한 거를 사서 여기에 카본 껍데도 새로 사고, 여기 가죽은 헤드레스트 빼가지고 가죽 염색하는데 보내가지고 시트랑 똑같이 염색을 하고, 이 엠블렘도 알리에서 사가지고 붙여가지고 완성을 하는데 230만 정도 들었던 거예요.
어.
그리고 여기에다가 제가 내부에다가 손을 잡고 있는 것처럼 인식할 수 있게 해놨어요.
어허. 음.
코딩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아, 그러면 그거는 코딩이 아니고 그냥 인식하게끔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죠? 내가 손을 안 잡아도 잡고 있는 걸로 인식하게.
아,
그렇기 때문에 안전경고음이나 차선 이탈했을 때 그건 정상적으로 다 들어와요.
네.
그게 관건이었지.
아,
계속 잡고 있는 걸로 인식해가지고 뭐 경고나 이런 게 안 들어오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네.
근데 그게 다 들어오는 걸 확인하고 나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손 안 대고 부산에서 서울까지 갈 수 있어요. 근데 내가 보긴 해야지. 이 테슬라도 아니고 급커브 나오면은 또 이탈될 수도 있으니까 차선이 없는 공사 구간도 있을 거고.
네. 네.
하지만 손을 조금 자유롭게 해줄 수는 있다는 거.
음,
부랑부라랑.
오, 핸들 돌아가 있었네.
다시 다시 다시. 그리고 launch control 활성화가 안 떴어요. 뭘 끝까지 안 밟았거나 뭘 잘못했어요.
아,
긴장해서 그런 겁니다. 우리 방금 골로 갈 뻔한 거 맞죠?
예.
저 벽에 박을 뻔한 거 맞죠? 네, 오케이.
<laughs>
아직 차가 오네요. 저 차 가고 갈게요.
예.
여러분, 구독자분이 뭐 이렇게 이러다 사고 낸다고 한들, 네, 탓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는 네, 방금 좀 시급했어요.
<laughs>
핸들이 똑바로 돼 있지 않고 돌아가 있는 상태에서 해가지고 저 옆에 벽에다 그대로 꼬라박을 뻔했네요.
진짜 당황했.
갑시다. 오케이.
어,
깜짝이야. 와, 아, 근데 운전할 때보다 확실히 중력감 빠고네, 뒤통수에.
진짜 무섭네요.
바이킹 탈 때처럼.
<laughs> 예.
맞죠? 마구잡이로 주행을 해봅시다. 막 조져도 되니까.
아, 무섭네요, 진짜.
무서워.
예. 악셀 진짜 다 쓸 수가 없겠네요, 이러면은.
네, 한번 다 써보세요. 밟아보세요.
예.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렇게 타고 나면 다른 차 뭐 타면 운전 잘하시네.
네. 저 대리운전도 했어요.
운전 잘하시는구나. 엄청 멀리서 왔잖아요.
없으니까.
괜히 왔다 생각은 아니다. 아, 재미있었다.
아, 괜히 왔다 생각은 안 들어요. 예.
오케이, 오케이.
진짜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시동 끊.